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네, 오늘은 스티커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씨유 편의점에 가보니까 스티커가 있길래 한번 준비를 해보게 되었어요. 사실은 어렸을 때 추억도 약간 나기도 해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어렸을 때 가끔씩 친구들하고 문구점 가면 오, 스티커 같은 거 파네? 와, 여기 포켓몬 스티커 있다 하고 딱 같이 가서 구매를 해가지고 가지고 놀던 기억도 있고, 예를 들면은 필통 같은 데에다가 마음에 드는 전설 포켓몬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식을 해가지고 가지고 다닌 적도 있고 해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어요. 자, 오늘은 이 스티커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포켓몬 팡 오로라 스티커라는 스티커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물론 메인이 되는 포켓몬은 파이어입니다. 그리고 메인이 되는 포켓몬 파이어 주변을 메꾸고 있는 이게 오로라인가 봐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파이어 날개 쪽을 보면 마스터볼이 있거든요. 이렇게 마스터볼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불꽃 타입, 파이어의 상징 불꽃 타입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초승달 문양의 마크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초승달 문양? 일단은 다른 삼 세들도 봐야겠죠. 자, 썬더입니다. 물론 썬더가 메인이고요. 메인을 장식해주는 오로라가 이렇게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볼, 그리고 썬더 타입인 전기 타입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도 초승달이 있네요. 자, 이렇게 썬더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터, 바로 프리저를 빼먹으면 안 되겠죠? 프리저 같은 경우에도 메인은 프리저고요. 그리고 주변 테두리를 장식해주는 이렇게 오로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얼음 타입이라고 타입이 있는데 여기 또 초승달이 있네요. 초승달이 왜 있는 걸까요? 음... 잘 살펴봅시다. 초승달인 줄 알았는데 잘 보니까 이거 깃털 같죠? 네, 깃털 같네요. 보니까 이 삼 세들 타입을 보니까 불꽃 비행, 전기 비행, 얼음 비행인데 보니까 깃털 문양인 것 같아요. 비행을 상징하는 마크인 것 같습니다. 오, 그래도 이렇게 삼 세 디자인도 잘 나왔고, 그리고 이렇게 타입도 알아볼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설의 삼 세다 보니까 스티커로 봐도 멋지긴 하네요. 네. 그리고 윗부분을 보면은 피카츄가 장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세 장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뒷표지를 보면은 뒷표지는 이렇거든요. 네, 스타팅 포켓몬 총출동입니다. 피카츄, 꼬부기, 파이리, 이상해씨가 다 들어있어요. 오, 귀엽죠, 되게. 되게 커여운 우리 스타팅 포켓몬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메인을 장식해주는 건 이 전설의 삼 세지만 그래도 이렇게 스타팅 포켓몬들도 예쁘게 장식을 해주니까 귀여운 것 같아요, 되게. 오, 멋있는데? 네, 스티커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포켓몬 팡 오로라 스티커를 알아봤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우리는 전설의 삼 세 빰!